됐음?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다섯 가지 방법으로 왔어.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까지 가는 거 몇 개? 최단거리? 다섯 개밖에 없다고. 맞아? 됐음? 그럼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게 몇 개야? 여기 자리가 열다섯 개 이렇게 된다. 됐니? 지금 내가 지금 포인트 잡은 요 점은 뭐냐면 합류하는 지점일 때 값을 보는 거거든. 오케이? 그럼 여기까지 썼어. 그럼 또 뭐해? 이쪽이랑 이쪽, 이쪽도 채워주자고. 그럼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는 어떻게 돼? 여기서 요거 더하는 거겠네. 이거 스물다섯 개 이렇게. 그럼 여기 가는 거 몇 개요? 사십 개요 이렇게 나오겠지. 내가 여기 값 알고 싶어. 그럼 무슨 값이 필요해? 여기 값이 필요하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어디라자고? 밑에서부터 또 뭐야 자리를 채워줘야 될 거 아니야. 됐니? 여긴 몇 개? 열한 개. 오케이? 여기까지 오는 거 다섯 개, 다섯 개, 여기까지 오는 거 여섯 개니까 여기서 가는 거 열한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열한 개. 그냥 봐. 합류 지점에서는 항상 뭐? 양쪽 방향을 둘 다 더해줘야 된다고. 됐니? 여기는 몇 개? 열여덟 개요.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? 이십육 개요. 여기 두 개 더하면 얼마?
삼십,
사십.
이, 이,
사니? 사십이라고?
사.
사십사 점 오. 깜, 깜짝 놀랐네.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?
육십,
육십육 개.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?
육십,
백. 십 개. 이거 다 백십 개 아닌데? 봐봐. 다 몇 개야? 나 잘못 계산한 거 같아. 더하기 잘못한 거 같은데?
백십만.
백십 맞아?
네.
딴 문제 풀었나? 아. 아, 딴 문제 풀어줬다. 어.
응.
어, 나 이거 칸 일곱 개짜리 만들어서 풀었다. 어, 이렇게 계산하시는 거라고요. 아시겠죠? 오케이. 길찾기 할 때 옵션 안 걸려있다 그럼 뭐 하라고? 그냥 가로를 몇 번, 세로를 몇 번 이것만 따져주면 된다고. 옵션이 걸려있다 그러면 뭐 하면 돼? 포인트 잡기 짜증나니까 숫자를 갖다 써주고서 더해주긴 할 건데 조심해야 되는 건 뭐? 요렇게 합류하는 지점에서는 어디에서 몇 개 타고 올라오나 요거 봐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아시겠지요? 오케이요? 어, 중복하는 것이 있는 순열 요걸로 끝! 어, 쉬었다가 중복 조합합시다. 알겠죠? 저거 좀 꺼줘.
얼마나 쉬어요?
어, 한